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강원도 공영진항 고성 공영진항에 가재미 잡으러 1년 만에 왔어요. 1년 만에 왔는데 구정 앞두고 휴무라서 손님들 많이 왔네요. 날씨는 춥지만은 가재미 열기로 해야 엄청 후끈하게 더워요. 자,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가재미 낚시를 많이들 잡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지켜봐 주세요. 자, 우리 꼬마 손님들도 왔어요. 다빈아, 한마디 해봐. 오늘 많이 잡을 것 같아? 다빈아, 오늘 많이 잡을 것 같지?
네? 아니요.
어서 왔어요. 어서 왔어요. 평택이에요? 자,
유미연.
배 딱 걸고 낚시 준비하고 있습니다. 남이 거, 집사람 거 낚시 채비 준비해주고 있는데요. 봉사정신 낚시하시는 분들 다들 서로 도와주고 하면서. 자, 배가 엔진 소리에 의해서 잘 안 들릴 것 같습니다. 자, 출항하면서 자, 저 육지 경치를 보는데 설악산입니다. 저기 설악산. 대청봉 쪽에는 아직 약간 안개가 있어서 잘 안 보이고, 저쪽 보이는 북이 북한 이북 쪽입니다. 맛있어? 아니, 윤희야 맛있어? 많이 먹어. 이야, 많이 잡았다, 많이 잡았어. 아, 연줄 걸었어. 이야, 몇 마리 걸었어 이거?
5마리.
이야, 많이 걸었네. 1년 만에 왔는데, 오케이. 아, 이야, 몇 마리야? 몇 마리야? 웃어봐. 아유. 이야, 초등학교 2학년짜리입니다. 오네. 자, 축하합니다. 됐어요. 이야, 이거 몇 마리야 도대체 이거. 우와, 1년 만에 왔는데 진짜 엄청 나옵니다 이거. 이야, 망콜, 망콜, 망콜. 아, 이야, 윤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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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고 웃어야지. 윤희야, 여기 보고 웃어. 아, 학교 와서 자랑해라.
됐어요.
아, 윤희야, 할아버지 고기 빼주세요. 한번 해봐. 여기, 여기, 여기 보야지. 여기 촬영하잖아. 자, 몇 마리인가 한번 볼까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입니다. 야, 오늘도 망콜이에요, 망콜, 망콜. 안에 얼음 하나 안 들었어요. 얼음 하나 안 들었어요. 얼음 하나 안 들었습니다. 이게, 예? 53리터라고 되어 있죠. 53리터. 아, 망콜입니다. 망콜. 야, 자, 꼬마, 조사님들 하여튼 큰 거 잡았습니다. 이야, 배가 몇 척인지 엄청 많아요. 여기 쭈꾸미 배도 아니고, 동해안에 꼬마 조사님. 초등학교 몇 학년이에요? 초등학교 몇 학년이에요?
2학년이요.
2학년이랍니다. 낚시 끝나고, 자, 철수 중입니다. 자, 새꽃이 해 뜨는 겁니다. 아, 우리 아줌마가 멋쟁이세요.
그러게요.
홀랑 껍데기로 홀랑 벗기듯이 그냥 벗깁니다. 아, 여기 오후집입니다. 오후집. 손질하는 거, 우리 아줌마들. 손이 안 보여요. 손이 안 보여. 워낙 손질을 잘하셔가지고. 야, 손질을 또 맛있게 하시네. 공영진항에 오늘 새로 손질하는 알바생이 왔습니다. 알바생 잘하세요. 시급 얼마 받아요? 아, 서비스입니까? 자, 공영진 항에서 오늘 낚시를 끝내고 마지막 인사를 하겠습니다. 여기 수산물 위판장 앞에서 인사를 드리는 걸로 해서, 오늘 많이 잡고 재밌게 또 날씨도 엄청 좋았습니다. 자, 이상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